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던 영상을 찍는 날인데, 줄리아 보러 가기 전에 저에게 딱 1분만 주시면 광고 하나만 아주 짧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님들 덕분에 노드VPN이랑 두 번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첫 번째 그 노드VPN 영상이 올라가고 나서 진짜 많은 분들이 링크를 클릭해 주셨나 봐요. 그래서 올리고 얼마 안 돼서 바로 노드VPN 또 연락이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님들 덕분에 노드VPN이랑 두 번째 영상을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빠르게 제가 왜 노드VPN을 추천드리는지 빨리 말씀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첫 광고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광고를 받기 2년 전부터 노드VPN을 썼어요. 매달 돈을 내가면서 썼는데, 일단 첫 번째 이유, 제가 온라인으로 이제 많은 친구들을 만났잖아요. 노드VPN이 없었으면 저는 이 친구들을 못 만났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저는 랜덤 채팅을 하면서 항상 노드VPN을 키고 하거든요. 이 랜덤 채팅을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이제 프랑스어를 사용하고 싶으니까 노드VPN을 켜서 이제 프랑스 국적을 선택하고 랜덤 채팅을 킵니다. 프랑스 국가를 선택하고 이제 키면 계속 프랑스인들이랑 주로 매칭이 돼요. 근데 VPN 없이 그냥 한국에 있는데 랜덤 채팅을 돌리면 주로 한국인들이랑 매칭이 됩니다. 사실 그게 제일 큰 이유예요. 저한테는 필수였습니다, 노드VPN이. 제 두 번째 이유는요, 지금 제가 프랑스 여행 중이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행 다닐 때는 VPN이 무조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편입니다. 일단 왜 그러냐면 여행을 다닐 때는 거의 항상 공공장소의 와이파이를 쓰게 되는데, 생각보다 요즘 특히 해커들이 점점 많이 생긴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해외에서 와이파이를 써가면서 이제 결제나 아니면 개인정보를 인터넷을 사용하면서 입력을 하면은 해킹을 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 가지만 더 이유를 더 말씀드리자면, 제가 노트북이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프랑스 여행을 하면서 노트북을 안 가져와서 컨텐츠를 찍으면서 동시에 편집을 못해요. 그래서 이제 시간이 생각보다 조금 더 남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이제 심심하니까 유튜브나 이제 넷플릭스를 보는데, 영상 시청할 때도 VPN을 켜고 저는 영상 시청을 합니다. 왜냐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국가마다 시청이 가능한 영상들이 달라요. VPN을 쓰면 훨씬 편합니다. 노드VPN을 켜고 한국을 선택해서 넷플릭스를 키면 한국에서 넷플릭스를 키는 거랑 마찬가지입니다. 또 뭐 영어 공부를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노드VPN을 켜서 미국을 선택해서 미국 드라마를 보고, 그런 식으로 저는 노드VPN을 또 씁니다. 또 뭐 해외 아니더라도 집에 있을 때도 노드VPN을 키고서 이제 컴퓨터를 쓰면은 그런 안 좋은 것들, 바이러스 같은 거 막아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노드VPN을 사용하고 있는 이유들이고요. 이게 1분 안에 편집이 되려는지 모르겠지만 넘었으면 죄송합니다. 그럼 이제 빨리 줄리아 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드디어 그분을 만나러 가는 날입니다. 이 친구를 만나기 전에 몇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제가 프랑스에 와 있잖아요. 근데 사실 제가 하고 싶은 컨텐츠가 있어가지고 프랑스에 왔다는 말을 아무도한테 얘기를 안 했었어요. 몰래 왔습니다. 왜 몰래 왔냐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줄리아가 맥도날드에서 일하잖아요. 줄리아가 맥도날드에서 일하는 시간에 몰래 가서 음식 주문을, 햄버거 주문을 하는 컨텐츠입니다. 제가 프랑스에 온 걸 들키지 않기 위해서 진짜 한 명한테도 얘기 안 했어요. 제 가족 빼고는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일부러 인스타도 업데이트를 못했고 구독자님들에게도 빨리 말하고 싶었는데 혹시나 이제 제가 프랑스에 왔다고 공지를 올렸다가 테일이 프랑스다 라고 혹시나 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하실 거예요. 어떻게 줄리아가 어떤 맥도날드에서 일하고 있는지 어떻게 아냐, 줄리아가 일하는 시간은 어떻게 아냐 궁금해하실 분들도 계신데 일부러 티 안 나게 몇 달 전부터 파악을 해놓은 상태였어요. 이제 의심되지 않게. 오늘이 일요일인데 오늘은 좀 짧게 일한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현재 시간은 한 오후 2시인데 좀 일찍 가가지고 위치 파악 좀 하고, 이 컨텐츠는 몇 달 전부터 생각해 놓은 거라서 나름 일어날 수도 있는 일을 다 생각을 해놨어요. 줄리아가 혼자 일을 안 할 수도 있잖아요. 그 맥도날드에서는 영어를 할 수 있는 직원이 줄리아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줄리아가 프론트에 없으면은 여기 혹시 영어하는 직원 없냐, 그러니까 불어 못하는 척하고 해가지고 이제 줄리아가 나오게끔, 줄리아가 제 주문을 받게끔 하려고 합니다. 여기는 또 다른 느낌이네. 줄리아가 사는 도시 도착했습니다. 제가 여기 지역을 구글맵으로 대충 봤는데 생각보다 엄청 작아요. 그리고 여기 제가 지금 도착한 곳이 줄리아가 일하는 곳이랑 생각보다 너무 가까워서 약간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다가 진짜 길에서 마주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최대한 지금 비가 오거든요. 비가 오고 있어가지고 얼굴을 최대한 가리면서 <laughs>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동양인들이 거의 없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더욱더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또 다른 느낌이에요. 약간 시골 같기도 하면서 여기도 약간 나름 이 지역만의 분위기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우산 날아갈 것 같아. 아, 머리 큰일 났네. 하, 머리가 중요한가. 줄리아가 출근 시간이 4시거든요. 근데 지금 저 한 1시간 정도 일찍 왔어요. 그래서 배가 고파가지고 밥 좀 먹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추워. 와, 이쁘다. 어야, 이쁘죠, 여기 이 동네도? 프랑스는 지역마다 약간 또 살짝 다르게 다 이쁘네요. 구독자님들, 지금 플랜이 좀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밖에서 이제 좀 상황을 좀 지켜보다가 좀 안 바쁠 때 이제 몰래 들어가려고 했었는데 그렇게 안 하고, 아, 여기 와보니까 진짜 시골이라서 그런지, 아니 문이 다 뭐 제가 기다릴 곳이 없어요. 다 닫고 오늘 또 일요일이라 그래서 지금 있을 곳이 없어요. 줄리아가 일하기 한 3, 40분 전이거든요. 근데 제가 먼저 차라리 맥도날드에 들어가서 음식을 시키고 거기서 먹고 있으려고요. 차라리 지금 배부르긴 한데 뭐라도 시켜서 그냥 일반 손님처럼 있다가 상황 파악하고 이제 줄리아한테 다가가려고 합니다. 제가 그 구글맵으로 그 맥도날드 시설을 좀 봤는데 생각보다 크더라고요. 그리고 그 계산하는 곳이랑 이제 손님들이 밥 먹는 곳이랑 좀 그렇게 가깝지도 않고 그 약간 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서 밥 먹고 있으면 안 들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몰래 거기 구석에서 먹고 있다가 짜잔 하고 나타나려고 합니다. 지금 좀 급해가지고 빨리 맥도날드 들어가서 자리 잡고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기 보이시나요? 저기 맥도날드 보이기 시작하네요. 제가 이 맥도날드인 줄 바로 알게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앞에 이렇게 강이 있다고 했어요. 맥도날드 앞에. 근데 여기 지역에 보면은 앞에 강이 있는 맥도날드가 여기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맥도날드라는 걸 100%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아, 점점 다가오는데, 아, 이제 또 떨리네. 아, 이거 잘 찍을 수 있어야 될 텐데. 다 와갑니다. 지금 시간 보니까 딱 줄리아 일 시작하기 40분 전입니다. 그래서 시간 넉넉하고요. 보통 한 15분 전에 일자리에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마도 주변에는 없을 것 같아요. 맥도날드가 되게 좀 괜찮은데? 건물이 되게 이뻐요. 프랑스 맥도날드는 다른가? 와, 사람 많은 것 같은데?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사람들이 이렇게 많다고? 맥도날드? 큰일 났네.
들어갑니다. 아직 줄리아는 안 와 있어요. 어디로 들어가지? 어디로 들어가나? 저기로 들어가나? 여기로 들어가야겠다. 여기 뭐 놀이터도 있어. 고급 맥도날드인데? 맥도날드가 엄청 커요. 직원들도 엄청 많네. 나 뭐 시켰지? 지금 밥 먹어가지고 지금 너무 배부른데?
Eh, vous savez, ce matin, il a envoyé quoi comme TikTok à Camélia? Il a envoyé. Si, bah très clairement si, regarde, tu parles avec 29, frère. Bah non, mais genre MDR, oui, bah oui. Tu veux pas genre composer un peu comme ça?
Pardon.
Moi, je sais parler.
Ah, ok. Do you have any bandage?
Oui, je vois.
Thank you so much.
Bye bye.
Can I ask you another favor?
Hmm.
Can I ask you a favor?
Mhm.
Do you know, because my friend works here, do you know Julia?
Ah oui.
Don't tell her that I'm here.
Ok.
I speak French, but I'm not that good. I'll try in French. Alors, bon, Julia, c'est mon amie. Et moi, je viens d'un autre pays. Elle sait pas que je suis là.
Hmm. Ok.
Alors, si ça vous dérange pas de pas dire que je suis là, juste de dire prendre une commande de cette table-là. Ou genre, ou dire que oh, la personne ici parle seulement anglais ou espagnol.
Ok.
Alors, est-ce que tu peux m'aider à venir ici?
Ok.
Merci beaucoup.
Ok, ça marche.
Merci.
On a quand même. T'inquiète pas.
Merci beaucoup.
Oh, bonjour. Est-ce que vous avez you speak English? Can you tell me something? Do you know who's this?
Tu te fous de ma gueule. Je t'ai reconnu. Elle a. De rien.
Non.
<laughs>
Tu sais que j'ai vu le truc, j'ai fait, ouais, c'est quoi ça?
Ça va?
Ah, c'est pas drôle, y a pas à faire des vagues.
C'est pour ça que je te demandais depuis tout à l'heure et toi tu voulais.
Je veux pas trop te déranger, j'ai un train de travail là.
Oui. Mais non.
성공. 여러분, 줄리아 생각보다 키 엄청 큰데요? 이거는 싸고 가겠습니다. 와, 근데 약간 <laughs> 리액션 생각보다 <laughs> 역시 줄리아 리액션 너무 좋아. 아, 이제 좀 덜 떨리네요. I'm gonna leave. I'm gonna leave.
Pourquoi tu t'en vas? T'as ton train au moins. Je ressemble à rien en plus.
En tout cas, je te texte. Je te texte.
Ah oui. Non, en plus, c'est que j'allais t'appeler ce soir. Premier degré.
Julia. 우와.
La peur, c'est bien.
<laughs> 아, 구독자님들 이 정도면 성공이죠? 아, 근데 줄리아 리액션 너무 찐이었어. 약간 미안할 정도로. 아까 막 거의 보고 너무 놀래가지고. 아, 근데 카메라에 잘 담겼겠죠? 아, 예, 잘 나와야 될 텐데. 저는 이제 이렇게 몰카만 하고 돌아갑니다. 다시 파리로. 일 끝나고 나한테 뭐라고 할지 너무 궁금한데 일부러 약간 말 아끼게 하려고요. 약간 다음에 만날 때 하고 싶은 말 다음에 우리가 만날 때 하라고. 이제 구독자님들도 줄리아의 생각이랑 그런 리액션 피드백 같은 걸 같이 볼 수 있기 위해서 분명히 오늘 저녁에 막 뭐라고 할 텐데 약간 조용히 하라고 하고 우리 이제 만나가지고 그때 얘기하자고 하겠습니다. 하, 와, 진짜 아까 진짜 심장 떨려 죽는 줄 알았어요. 지금 거의 맥도날드에 1시간 동안 진짜 심장이 너무 빨리 뛰어가지고 와, <laughs> 기분이 너무 이상해. 이제 줄리아랑 연락이 되면은 이제 다음 약속 어떻게든 한 번 더 만나서 이제 그 몰카에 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몇 개월 동안 이 몰카 생각을 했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끝나가지고 진짜 속이 너무 시원해요. 오늘 영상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줄리아가 사는 동네 풍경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프랑스 맥도날드 햄버거 맛 없습니다.
Ok, je te fais un vocal parce que. Aïe, je suis à la benne à ordures. Déjà de 1, je m'y attendais. En vrai, je m'y attendais pas. Après, je t'ai vu et j'ai vu la caméra. Je fais, c'est quoi ça? Et après, je t'ai vu. Je fais, c'est pas possible, c'est pas lui. Je t'ai parlé. J'ai fait, oh putain, oh putain. Voilà, du coup, j'ai une question. Tu restes jusque quand? Et genre, quelle ville tu es? Parce que sinon, si dis-moi, tu restes jusqu'au week-end prochain parce que samedi prochain, je commence à 18h30. Et si t'es à Paris, je peux venir à Paris.